성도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사무엘상 28장입니다. 사무엘상 28장부터 31장까지는 사무엘상의 결말 부분입니다. 블레셋의 침공에 당황하고 하나님의 지시를 받지 못한 사울은 엔돌의 신접한 여인을 찾아 해결책을 찾으려 했으나 찾지 못하고 마침내 길보아산 전투에서 그의 세 아들과 함께 죽음을 맞이하는 일련의 사건들이 극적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28장의 내용을 살펴보면 다윗이 블레셋 왕 아기스에게 피하여 있을 때에 블레셋은 이스라엘을 침공하기로 결심하고 수넴에 진을 칩니다. 블레셋 왕 아기스는 다윗에게도 참전을 권유하고 다윗은 동포인 이스라엘 사람들과 전쟁을 치르게 될 난처한 입장에 처하게 됩니다. 한편 사울은 블레셋의 군세를 보고 크게 두려워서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했으나 하나님께서는 대답하지 않으셨습니다. 당황한 사울은 엔돌의 신접한 여인에게 찾아가 죽은 사무엘을 불러 올리라고 청합니다. 죽은 자의 영을 불러 올리는 강신을 요청한 것입니다. 사무엘의 모습으로 올라온 사탄은 전쟁의 패배와 사울의 비참한 죽음을 예고하고 사울은 절망하게 됩니다. 사무엘상 28장 1절에서 5절입니다. 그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쳐서 싸우려고 군대를 모집한지라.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밝히 알라. 너와 네 사람들이 나와 한 가지로 나가서 군대에 참가할 것이니라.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그러면 당신의 종의 행할 바를 아시리이다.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르되 그러면 내가 너로 영영이 내 머리 지키는 자를 삼으리라 하니라. 사무엘이 죽었으므로 온 이스라엘이 그를 애곡하며 그의 본성 라마에 장사하였고 사울은 신접한 자와 박수를 그 땅에서 쫓아내었었더라. 블레셋 사람이 모여 수넴에 이르러 진침해 사울이 온 이스라엘을 모아 길보아에 진쳤더니 사울이 블레셋 사람의 군대를 보고 두려워서 그 마음이 크게 떨린지라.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침공하자 두 사람이 곤경에 빠졌습니다. 먼저 다윗이 곤경에 처했습니다. 블레셋 왕 아기스가 지금까지 다윗을 보호한 이유는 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 그의 용맹을 사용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당연히 아기스는 다윗에게 참전하여 이스라엘과 싸우기를 요청하고 신세를 진 다윗은 수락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만일 다윗이 자기 모국인 이스라엘과 싸운다면 민심이 그를 떠나서 그는 이스라엘의 왕이 될 기회를 영영이 잃어버리게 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사울도 곤경에 처했습니다. 블레셋의 압도적인 군세를 보고 사울은 공포에 질렸습니다. 더구나 선지자 사무엘이 죽자 이스라엘에는 영적인 공백이 생겼고 하나님께 물어도 대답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그는 갈 데가 없었습니다. 두 사람의 곤경은 모두 하나님의 지시를 받지 않고 인간적인 결정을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겸손하고 진실된 마음으로 그분께 나아오는 영혼에게서 결코 돌아서지 않으십니다. 기도의 응답은 기대하던 방법이나 기대하던 때에 이르러 오지 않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 간구를 주목하고 그 환경에 최선이 되는 것을 이루어 주십니다. 사울의 필사적인 호소가 하나님께 상달되었지만 그 상황을 고려하여 하나님은 왕이 구하고 있는 정보를 주지 않기로 선택하셨습니다. 사울은 길갈에서 하나님의 조언을 기다리거나 어떤 기별도 받아들이기를 고의적으로 거절했었으며 놉에 있는 성막을 출입할 수 있었지만 제사장들을 무참히 살해했었습니다. 만약 사울이 회개하고 순복했더라면 하나님은 그의 잘못들을 성공의 디딤돌로 변모시킬 수 있었을 것입니다.
사울의 경험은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는 진리를 우리에게 예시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사울과 같은 삶이 아니라 언제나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는 삶, 하나님의 뜻을 좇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무엘상 28장 6절입니다. 사울이 여호와께 묻자오되 여호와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그에게 대답지 아니하심으로. 사울은 승산이 없는 전투를 두려워하여 하나님께 물었으나 하나님께서는 대답하지 않으셨습니다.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그 뜻을 알려주시는 방법들이 나옵니다. 우림과 둠밈은 하나님의 뜻을 물을 때 사용하였습니다. 선지자 사무엘은 이미 죽었고 다른 선지자들과 제사장들도 사울을 피하여 다윗에게 가 있었기 때문에 사울은 하나님과의 통로가 막혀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는 불행한 삶이 되지 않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언제나 하나님과 대화하는 기도의 통로가 열려 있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무엘상 28장 7절에서 9절입니다. 사울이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신접한 여인을 찾으라. 내가 그리로 가서 그에게 물으리라. 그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엔돌에 신접한 여인이 있나이다. 사울이 다른 옷을 입어 변장하고 두 사람과 함께 갈새 그들이 밤에 그 여인에게 이르러는 사울이 가로되 청하노니 나를 위하여 신접한 술법으로 내가 네게 말하는 사람을 불러올리라. 여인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사울의 행한 일 곧 그가 신접한 자와 박수를 이 땅에서 멸절시켰음을 아나니 내가 어찌하여 내 생명에 올무를 놓아 나를 죽게 하려느냐. 사울은 하나님께 응답을 받지 못했다고 느끼자 그는 즉시 신접한 여인을 찾아갔습니다. 신접한 자와 박수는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사람들이었고 사울도 그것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을 그 땅에서 쫓아낸 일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가 곤경에 처하자 신접한 여인을 찾아갔습니다.
이것이 사울의 한계였고 그가 버림받은 이유였습니다. 때때로 우리들도 이러한 유혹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사울의 모본을 따라가는 것은 위험한 일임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일은 하지 않는 용기와 지혜를 가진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사무엘상 28장 11절입니다. 여인이 가로되 내가 누구를 네게로 불러 올리랴. 사울이 가로되 사무엘을 불러 올리라. 사울이 위급한 순간에 사무엘을 만나고 싶어 했다는 것은 사울이 사무엘을 싫어하면서도 그에게 얼마나 많이 의존하고 싶어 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신접한 여인은 사무엘이 땅에서 올라왔다고 말했습니다. 죽은 사무엘이 왜 천국에서 내려오지 않고 땅에서 올라왔을까요? 사람이 죽으면 천국이나 지옥으로 간다고 믿는 사람들이 있는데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천국이나 지옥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흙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날 불멸의 몸으로 무덤에서 부활하여 함께 하늘로 올라간다는 것이 성경의 바른 가르침입니다. 그러므로 죽은 사무엘은 사람 앞에 나타날 수 없었습니다. 땅에서 올라온 사무엘은 사탄이 사무엘의 모습으로 나타나 사람들을 속인 것이었습니다. 이런 사악한 강신술은 오늘날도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들의 삶 속에 파고 들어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극히 조심해야 할 사탄의 유혹입니다. 오늘 이러한 사탄의 유혹이 있다면 그 유혹을 물리치는 그리스도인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나종남 집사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나종남 집사님의 삶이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과 뜻을 좇는 순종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양이, 나하영, 이지원 모든 가족들의 삶 속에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함께하여 주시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라도 기쁨으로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